우리 오늘 함수의 극한이라는 친구를 할 거거든. 먼저 좀 읽어보면 뭐 함수는 지금까지 계속 봤고, 극한의 의미가 뭐냐면 한없이 다가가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야. 그게 무슨 소리예요? 뭐랑 좀 비교를 해야 되냐면 함수의 극한이랑 함수의 값이 같지가 않아. 선생님, 그게 뭔 소리죠? 자, 어떤 에프엑스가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함수가 있대. 그럼 내가 여기다가 함수값은 어 에프엑스를 쓱 한번 그려보면 기울기가 이짜리인 이런 애를 그렸어. 근데 함수값은 어떤 숫자를 집어넣은 값인 거잖아. 예를 들어 에프 일의 값은 얼마야? 에프 일의 값은 어 x에다가 일 집어넣는 거니까 그 값이 일 콤마 삼이라는 값을 가져. 이걸 함수값이라 불러. 맞지? 원래 그렇게 불렀지. 함수값 y값이라고 불렀어. 근데 극한은 한없이 다가간대. 한없이 다가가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할 건데, 이 얘기는 다른 말로 다가간다는 얘기는 영원히 도달하지 못하는 거랑 똑같아. 그럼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면 한없이 다가간다를 어 limit의 약자로 lim을 쓸 거거든. limit의 약자 lim만 써가지고 x가 예를 들어 일로 다가가는 거야. 그때의 에프엑스의 값은 상태는 어떻게 돼? 라고 물어보면, 자, x가 일로 다가가. 여기가 일이잖아. x가 일인 거. 일에 어느 쪽에서 다가갈 수 있냐면 어 일의 왼쪽에서부터 다가올 수 있고 일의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갈 수 있대. 맞지? 일로 다가가는 건 두 방향이 있어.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로 다가갈 수 있고 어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로 다가갈 수 있고 일보다 조금 큰 쪽에서 일로 다가갈 수 있어. 이 일 플러스는 일보다 조금 큰 거, 일 마이너스는 일보다 조금 작은 거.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영 점 구 더 다가가 영 점 구구, 영 점 구구구, 영 점 구구구구구구구 계속 영 점 구구구구구 계속 다가간다. 얘는 일 점 일, 일 점 영일, 일 점 영 일, 일 점 영영영영영영일 이렇게 다가간다. 그렇게 다가가면 너는 어디를 향해 갈까? 왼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는요, 어디로? 일에 가까이 갈 거야. 맞지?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도 어 여기서 이렇게 가니까 y값이 일에 가까이 가. 그래서 얘는 일이라고 쓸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누가 일이래. 어디로? 일로 가면 그 y값이 삼으로 간다고. 선생님, 그러면 함수값하고 극한이 똑같잖아요가 아니야. 똑같은 애들도 있지. 그냥 보통의 함수에서는 선생님 그냥 대입하면 되는 친구들은 똑같지 않나요? 맞아. 그냥 대입하면 친구들은 똑같긴 해. 우리 얘를 어떻게 찾았냐면 이렇게 찾은 거야 사실. 어, 나는 이걸 x가 일로 다가가는 건 두 가지 방향이 있었어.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로 다가가는 친구를 x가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 마이너스처럼 이렇게 쓸 거야. 그런 에프엑스의 목표는 일 어디로 가? 삼에 가까워지지 점점점. 에프엑스의 값이 삼에 가까워진다. 일보다 큰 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는 그 목표가 어디로? 역시 삼으로 가. 그래서 우리 이쪽 왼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 왼쪽에서부터 다가가는 극한이라 그래가지고 좌극한이라고 부를 거고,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라고 해서 얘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 우극한이라고 부를 거야. 그러면 자, 얘들아, 좌극한의 값과 우극한의 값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정확히는 좌극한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 값이 아니야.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얘는 엄밀히 말하면 정확히는 삼이 아니야. 삼으로 다가가는 애라고. 그래서 limit를 좀 이렇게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 limit의 의미가 목표라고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 x가 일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목표가 어디야? 라고 생각해주면 좀 편합니다. x가 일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목표가 삼. 근데 왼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를 우리 좌극한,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를 우극한이라고 부를 거라고.
근데 얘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어때? 같지? 삼으로 같잖아. 왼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 삼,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 삼이지. 그렇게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을 때 우리 얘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 삼으로 수렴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거야. 어떤 하나로 모이면 왼쪽에서부터 다가오는 친구, 오른쪽에서부터 다가오는 친구가 하나의 값으로 모이는 걸 수렴한다 라고 얘기해. 수렴의 반대는 뭐지? 하나로 모이는 거의 반대는 뭐라고 불렀어, 지민아?
네.
퍼지는 걸 뭐라고 불렀지?
음,
그걸 발산한다 라고 불러.
아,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어? 지민이의 아버지는 지민이가 선생님을 했으면 좋겠고, 지민이는 부모님은 선생님을 했으면 좋겠고, 지민이는 뭘 하고 싶지? 지민이는 과학자가 하고 싶대. 화학자가 하고 싶었다 그랬거든. 그러면 이 둘은 뭐 하는 거야? 의견이 일치하지 않은 거지. 이게 발산. 그럼 만약에 어? 둘 다 과학자를 하고 싶대. 그럼 이러면 아, 의견이 일치했네? 이걸 수렴한다 라고 이야기할 거라고. 그럼 극한에선 뭘 볼 거냐면, 아, 극한은 왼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야. 음. x가 a에서 수렴한다 라는 얘기는 정확히는 어, 왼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좌극한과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우극한의 값이 같다. 그러면 x가 a에서면 limit x가 a의 왼쪽에서부터 다가갈 때 값이 알파, limit x가 a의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의 값이 알파면 어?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하지. 그때 우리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는 알파로 수렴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거래. 괜찮을까? 자, 근데 함수가 이런 애만 있는 게 아니야. 이런 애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가볼게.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겨요. 일, 이, 그리고 여긴 이라고 할게. 여기 삼. 자, 갑니다. 한번 해볼게. 에프엑스가 그림이 이렇게 생긴 거야. 됐지? limit x가 영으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는 얼마야? 두 개를 다 봐야 돼. 영으로 다가갈 때는 x가 영으로 다가갈 때 왼쪽에서부터 다가가는 목표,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목표가 어 뭘로 같아? 일로 같지. 지민아, 이걸 두 개를 나눠서 이렇게 쓸 거래. limit x가 영에 왼쪽에서부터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목표가 일, x가 영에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목표가 일. 그러니까 얘는 얼마? 일로 수렴했다라고 할 거야. 선생님, 그냥 그림 보고 일을 바로 하면 안 돼요? 어, 그래도 돼. 근데 지금은 연습하는 거니까. 두 번째, limit x가 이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목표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입장에서 얘 목표라고. x가 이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목표는 어디로 다가가고 있냐? 어딜 향해 가냐고. 어? 이로 다가갈 때 두 개를 나눠보라 그랬어. limit x가 이보다 작은 쪽에서 이로 다가가는 좌극한. 어휴, 지민아, 여기 봐봐. 이의 왼쪽에서부터 이로 다가가면 그 목표가 어디야? 어디로 가? 어디로 다가가? 이에 가까이 다가가는 거 맞아? 안 돼. 지금부터 자면 어떡해? 처음 시간에, 첫 시간에 자면 큰일 나. 그러면 자, 이 이로 다가간대. 오, 이로 다가가. 두 번째, 어, limit x가 이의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갈 때 에프엑스는 이쪽으로 가는 거잖아. 뭐 어디로 가? 목표가 어디야?
삼,
삼이야?
아, 일.
일로 다가가는 거지. 얘는 일로 다가가. 그럼 얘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어때? 같지 않지. 그럼 얘는 존재하지 않는다. 또는 지민아, 이거 다 똑같은 얘기야. 수렴하지 않는다. 또는 발산한다 라고 이렇게 쓸 거래. 여기까지 괜찮을까? 이거 발산한다 라고 이렇게 써. 됐지? 됐지? 자, 용어들 지금 뭐 했어? 극한이라는 친구를 봤어. 극한은 한없이 다가가는, 계속 다가가는 거야. 일로 다가간다는 게 영 점 구, 영 점 구구, 영 점 구구구, 영 점 구구구구구가 될 수도 있고 일 점 영 일, 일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이렇게 다가갈 수도 있다. 그렇게 양쪽에서 다가오는 좌극한, 우극한이 같을 때 그때 극한이 수렴한다 라고 이야기할 거고, 두 번째는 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지 않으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수렴하지 않는다. 발산한다 라고 이야기할 거야. 발산이 퍼지는 느낌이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값이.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네.
졸리면 안 되는데 하나만 더 해볼게. 이번엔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냐면 에프엑스가 x제곱이야. 근데 x가 이가 아닐 때, 그럼 x가 이일 때는요? 이때 일이라고 할게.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생겼냐면 에, 그래, 그래야지. 이렇게 생겼어. 에프엑스는 x제곱인데 이에서는 얼마래? 이일 때 값은 일이래. 진짜 일. 원래는 여기가 사인데. 됐지? 자, 갑니다. 지민아 간다. 자, limit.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이런 거지. x가 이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 뭐 먹어야 돼? 아우! 승민아! 하나 질문! 에프이는 얼마야?
좋아요.
와, 진짜 깡패다 깡패. 에프이는
어,
어, 얼마? 일이지. 맞지? 이일 때 값은 일이야. 아, 함수값은 일. 두 번째, x가 이의 왼쪽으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 limit x가 이의 오른쪽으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값. 어, 얘를 우리 다시 좌극한. 얘를 무슨 극한? 오른쪽에서 다가가니까
저,
오른쪽에서 다가가는데 조청성 우극한이라고 불렀대. 그러면 왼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친구는 이쪽에서 이렇게 다가가는 거죠. 이보다 작은 쪽에서 그 목표가 어디? 사에 가까워져. 이거 나중에는 아, 야, 사보단 정확히 커 작아? 작지. 정확히는 사보단 작아. 나중엔 그 조금 작은 것도 판단을 해줄 건데 우선 지금은 목표가 어딘지까지만. 자, 얘는 이의 오른쪽에서 이보다 큰 쪽에서 이로 다가가는 건 얘는 어디로? 사로 다가가는 거지. 그러면 에프이는 일인데 x가 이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목표는 있다고 할 거라고. 사라고 할 거야. 왜? 나는 극 수렴한다. 극한값이 존재한다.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얘기는 함수값을 보는 게 아니야. 누굴 보는 거야? 왼쪽에서부터 다가오는 애, 오른쪽에서부터 다가오는 극한값들끼리만 비교할 거라. 여기까지 괜찮을까? 어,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이 같으니까. 그래서 극한값은 사다 이렇게 얘기할 거래. 자, 하나만 더 가자. 마지막 에프엑스가 이번엔 x분의 일 이렇게 생겼대. 어, x분의 일 그림은 그릴 줄 알지? 이렇게 생겼지. 어, 이거 유리함수라고 하는 그지? 맞지? 그럼 하나만, 자, limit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가 x분의 일이라고 써도 돼? 함수로 들어와 여기에? 그럼 얼마 되냐? 여기 이가 여기 어디 있겠지? 근데 그림으로 이렇게 관찰하면 이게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둘 다 어디로 가? 일로 다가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림 나오면 두 개를 이렇게 나눌 필요가 없어. 이것도 그래. 사로 가? 사로 가? 그러면 그냥 이거 안 쓰고 그냥 사 쓰면 된다. 여기 봐봐. 그럼 얼마? 여기다 이 퐁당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여기까지 괜찮을까? 여기 이 집어넣으면 돼. 이제 괜찮지? 자, 귀찮은 친구 하나 할 거야. 용어도 하나 더 나와. 자, 지민아 정신 차리고 갑니다. 이렇게 생겼대. 이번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은 어! 지민아 이거 얼마일까 값이? x가 영으로 가면 분모에 영인 건 없어. 영분의 일은 없어. 일분의 영은 영이지만 두 개를 나누래매. 어떻게? 두 개 뭘로 나눠? 좌극한 우극한을 비교하자. Limit. 어? 서서 들을 생각은 없네. x가 영보다 작은 데서 영으로 갈 때랑 limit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갈 때가, 자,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으로 다가가는 건 이렇게 갈 때 문제가 이거야. 자, 이거 읽는 게 이거래. x가 영으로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목표라고 읽기로 했잖아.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으로 다가갈 때 너의 목표는 어? 이렇게 다가갈 때 y값은 점점점 작아져. 맞지? 엄청 작아져. 어디까지 작아져?
계속 작아진다고. 그걸 무한대라고 부를 건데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음의 무한대라고 부를 거야. 마이너스 무한대가 아니고 음의 무한대인데 뭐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얘를 음의 무한대라고 부를 거야. 다시 얘는 빨리 뛰려고 해. 빨리 일어나. 일어나 사람 들어. 왜 일어나려고도 안 하냐 이제.
음.
진짜 빠따를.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다가가면 얘는 그 목표가 계속 커질 거 아니야. 맞지? 한번 잘 생각해봐. 여기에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분의 일이었다고 해봐. 그러면 얘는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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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맞나? 하나가 적어? 이렇게 생겨먹었으니까 일 이렇게 가는 거잖아. 엄청 커진다고. 그지? 그럼 얘는 얼마? 무한대라고 쓸 거야. 이건 양의 무한대. 새로운 용어가 하나 또 나왔어. 무한대는 계속 커져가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래. 얼마나 큰데요? 일억? 아니 그거보다 훨씬 크지. 천억? 아니 훨씬 크지. 조? 훨씬 점점점 커지고 있어. 경, 행 막 이렇게 계속 커지고 있는 거라고. 여기까지 괜찮을까? 그럼 얘 어쨌든 음의 무한대, 얘는 양의 무한대니까 어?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의 목표는 존재하지 않아. 수렴하지 않아. 발산한다 라고 이야기할 거라고. 여기까지 괜찮을까? 여기까지가 일 절. 여기까지가 일 절이고 이 얘기로 문제를 한번 같이 좀 풀어볼게. 대표 유형 일 번 같이 한번 가보십시다. 갑니다. 일 번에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안돼 안돼. 자, 선생님 이걸 어떻게 푸나요? 우선 먼저 얘기를 하면 이거 그림을, 자, 얘 봐봐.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위에 거 인수분해하면 지민아, 이거 진짜 안 들으면 안 되는데. 빨리 정신 차려 이제. 그만 자. 안 돼, 안 돼. 빨리 이제 서서라도 들어. 졸리면. 어. 저항 없이 자면 어떡해? 자, 마이너스 이로 다가간대. 그때 너의 목표 뭐 하면 되냐면, 약분해도 되나요? 약분은 뭐 할, 뭐만 아니면 하면 되지? 뭐만 아니면? 영만 아니면 하면 돼. 잘 봐봐. 여기 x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을 거야. 영이 아니야? 이거 영이 아니야. 선생님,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영이잖아요. 어, 마이너스 이를 땅 집어넣으면 영인데 얘가 마이너스 이가 아니야. 그럼 뭔데? 마이너스 이로 다가가는 상태라고. 마이너스 이로 다가가는 상태야. 그래서 어쩌라고요? 마이너스 이로 다가가는 상태니까 너는 영은 아니야. 영이 엄청 가깝지만 영이 아니야. 그러니까 약분이 된다. 그럼 여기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 이렇게 생겼다. 여기까지 괜찮을까? 아, 선생님 그냥 약분하라는 거 아닌가요? 어, 맞긴 한데 약분이 되는 이유가 영이 아니니까 약분이 되는 거라고. 됐지? 이 번. 이 번에 limit x가 일로 다가갈 때 일 더하기 이렇게 생겼대. 그럼 얘는 봐봐. 이거 봐봐요. 여기 일 들어가면 얘가 어디에 다가가? 여기 일이 들어가. 일보다 큰 쪽이든 일보다 작은 쪽이든 안 돼. 일보다 큰 걸 집어넣으면 일 점 일을 집어넣는다고 해봐. 일 점 영영영영영일을 집어넣는다고 생각해봐. 진짜 안 돼. 일 점 영영영영영일을 집어넣는다고 생각해봐. 어디에 다가가냐고. 영에 다가가지, 분모만. 근데 영인데 양수지. 자, 모양이 어떤 꼴이냐면 영분의 일은 얘가 양수라고 해봐. 그럼 얘가 그 값이 무한대에 가까워져. 어? 영인데 얘가 부호가 마이너스야. 그럼 얘는 음의 무한대에 가까워진대.
어려운 얘기가 아니고 선생님 얘가 왜 그래요? 한 번만 얘기해보면 지민아, 이거 처음 듣는 거잖아, 그지? 근데 이게 다음 시간 아니 한 세 번째 네 번째 시간에 졸아도 되거든 진짜로. 근데 오늘 졸고 있으면 못 알아들을 거야. 다음 시간에 와가지고. 진짜 쉬운 친구거든? 영보다 크면, 아니면 내일 한번 다시 오든가. 어. 영보다 큰 친구면 내가 예를 들어 한 이 정도만 쓸게. 만분의 일 분의 일. 영보다 큰 친구인데 만분의 일이면 엄청 영에 가깝잖아. 이거 어떻게 바뀌어? 번분수하면 <clears throat> 이렇게 생긴 친구지. 맞지? 어디에 가까워져? 만, 어, 숫자가 이렇게 커지면 영에 가까워질수록 얘는 점점 점점 숫자가 커져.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얘기해. 이거 봐봐. 선생님 여기 일이 더해져 있어도 얘 자체가 무한대로 커지는 거니까 얘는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거라고. 됐지? 넘어갑니다. 한번 해볼게. 자, 이 번에 이 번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있대. 야, 근데 이거 봐봐. 이거 무한대 집어넣는다고 생각해봐. 계속 커지는 숫자를 집어넣을 거거든. 얘 그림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 차 그림이 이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대충 그렸어, 대충. 근데 아래로 볼록인 건 맞잖아. 그러면 x가 커지면 진짜 써서 듣기 싫어? x가 커지면 y값은 어떻게 돼? 커질 거라고. x가 커지면 y값은 계속 커져가. 무한대로 발산. 됐지? 자, 두 번째 이 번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x 플러스 삼분의 일. 여기도 하나 또 나와. 아까 이거 둘을 약간 기호처럼 바꿔줘도 되거든. 그러면 얘 일로 왔다고 쳐볼게. 무한대분의 일은 백분의 일, 천분의 일, 만분의 일, 억분의 일은 영에 가까워질 거다.
여기다 무한대 집어넣어. 엄청 계속 커져. 숫자가 계속 큰 거분의 일이야. 억분의 일, 오십억분의 일, 오백억분의 일, 엄청 큰 숫자 어떻게 된다고? 영에 가까워진다. 숫자를 그냥 집어넣어서 해결해도 되거든. 얘도 봐봐. 여기다 계속 큰 숫자를 집어넣을 거야. 그럼 얼마? 계속 커져갈 거 아니야. 선생님 여기 x 빼잖아요. 아니 여기에 만약에 마이너스 백 엑스가 있어도 얘 그림 자체가 이렇게 그려질 건데. 그러니까 x가 계속 커지면 y값도 커질 수밖에 없다. 삼 번에 limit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얘 그림을 그려봐도 좋은데, 자 그림 한 번만 그려보면 얘는 꼭지점이라고 얘기를 했거든. 그냥 이, 영에 얘가 양수여야 되고, 그럼 어디로 가? 여기로 가. x에다 영 집어넣어봐도 돼. 그럼 여기 마이너스 돼. 그럼 어쨌든 x가 어디로 가? 음의 무한대로 다가갈 때, x가 음의 무한대로 작아질 때, 그때 y값은 계속 작아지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어디로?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거야. 여기까지 괜찮을까? 잠깐만 쉬었다가 뒤에 거 한번 또 해볼게.